와, 서비스, 서비스. 아, 예. 사 킬로그램짜리가 얼마?
이만 이천 원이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예. 어휴. 그래서
요건 눈가오 키로에 삼만
모둠의 대자예요. 이거 활어 모둠입니다.
레드 최상품 십만 오천 원이요.
네. 네.
그리고
뺐었네. 아, 내장에다 찍었네. 경매장에서, 경매장에서 구매하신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히 직접 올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렇게 킹크랩 블루는 다이아몬드가 네 개, 레드는 여섯 개입니다. 아, 요건 서비스로 주신답니다. 예, 가락동 수산시장 후문입니다. 강동수산시장 정문입니다. 강동수산시장에 있는 찐수산 킹크랩 대게 전문점입니다. 찐수산 시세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우, 어마어마합니다. 비머리 대게 대형 수조 가득 찼어요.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십만 이천 원이요.
칠만 이천 원. 음, 수율이 어떻게 돼요?
수리 팔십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 해주시고 킹크랩 레드입니다.
십만 오천 원이고 수리 팔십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십만 오천 원. 수율 팔십 퍼센트 이상. 새 상품이에요.
예, 예.
예. 아,
십만 오천 원.
십만 오천 원. 참. 야, 예. 와. 되네요. 예, 삼 점 사 킬로그램. 아, 킹크랩 블루입니다. 가격 팔만 오천 원.
팔만 오천 원.
요 수율이 어떻게 됩니까?
팔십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이요. 자, 그럼 가격이 어떻게 되죠? 브라운은 칠만 오천 원.
십만 오천 원이요.
오잉?
뭐 여섯 개.
여섯 개.
예.
치워줘.
아, 여섯 개 있고, 예.
블루는 네 개.
블루 네 개. 아, 네 개고. 레드가 지금 키로에 십만 오천 원.
십만 오천 원,
예. 블루가, 블루가 팔만 오천 원.
팔만 오천 원. 브라운이 칠만 오천 원.
브라운이 칠만 오천 원입니다. 예. 자, 여러분 보시면 알지만 브이아이피룸. 찐수산에서 스페셜로 활어 모둠에 판매합니다. 사장님, 요 가격대가 어떻게 되죠?
예. 예, 소자는 이만 원.
소자 이만 원.
예, 이 인용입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중자는 삼만 원.
소자 삼만 원.
대자는 오만 원입니다.
대체 오만 원입니까?
예, 활어회입니다.
하루에.
예.
예. 이거 다른 그 이렇게 모둠에 판매하는 데는 좀 급사망했다든가 뭐 이런 거 가지고 하는데 여기는 하루에 직접 주문 받아가지고, 예, 두 시간 전에 주문하시면은 직접 하루 잡아가지고 이렇게 떠줍니다.
예, 활어회가, 예.
보시면 알지만 가성비 최고예요.
예, 제일 위에는 광어, 두 번째는 우럭, 세 번째는 도미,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연어, 그 다음에 광어, 우럭, 광어.
네, 네, 예, 그렇습니까?
예.
자, 그리고 요 가격이 대짜가 오만 원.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입니다. 예.
대짜가 오만 원이라고요.
예.
여러분, 대짜가 오만 원이랍니다. 아, 어마어마합니다. 자, 하루에래요.
광어, 광어, 도미, 연어, 우럭, 광어입니다.
가격이요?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네.
자, 광어, 도미, 연어, 우럭.
네, 이만 원. 이만 원.
예.
가운데 중짜가 삼만 원, 대짜가 오만 원이에요.
삼만 원. 오만 원입니다.
요거 다 태, 저, 택, 하루에, 모두, 하루 모두면 돼.
하루에입니다. 예.
택배 되죠?
택배는, 예, 택배는 되는데요.
네.
어, 너무 먼데 지방 같은 데는 안 되고, 예.
아, 수도권. 자, 요건 연해주 대게입니다.
역사도 팔아야 됩니다.
네. 여기 크기. 어우, 씨알이 상당히 크네요. 일 점 이 킬로그램 나옵니다. 연해주 대게 키로당 육만 삼천 원입니까?
육만 삼천 원.
요 수율이 어느 정도 될까요?
뭐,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예.
키로 따마가에서 키로 삼백까지 나옵니다.
아, 그렇습니까?
분명히 말하지만 얘네 좀 개기라서 똑같은 개가 아니고, 오백 그램짜리, 육백 그램짜리, 칠백 그램짜리는 더 싸요.
예. 음. 오른쪽 귀, 자, 오른쪽 귀 비보리, 왼쪽 귀 연해주 겁니다. 자.
칠만 원. 저번 주에는 육만 오천 원 팔았는데, 오늘은 칠만 원.
예, 맞습니다. 예, 아, 육만 오천 원인데 칠만 원. 킹크랩과 대게를 사시면은 이렇게 찜을 해줍니다. 찜비 무료입니다. 사장님, 얼마 정도 걸립니까? 시간이 보통 찜하는데.
킹크랩은 이십오 분입니다.
예. 한 이십오 분 정도 기다리시면 됩니다. 진수산이었습니다. 강동수산시장 하루센터입니다. 자, 여기 대흥수산이에요. 하루도매집 대흥수산입니다. 거기서 그냥 보여주시면 돼. 자, 오케이. 자, 어, 키로에 이만 원이요.
어, 농어는 요거는 이만 원이요.
능성어.
요건 능성어고 키로에 삼만 육천 원이요.
대게, 대게 도미입니다.
네, 이거 뱅어도네.
예, 어우. 이건 얼마씩 합니까?
키로에 요건 삼만 원이요.
삼만 원이요? 네. 그거다 놓습니다. 야, 삼복.
참복은 요거 키로에 삼만 팔천 원 팔아요.
예. 삼만 팔천 원이요?
색깔이 덜해요.
예. 올 보세요. 여러분들은 이 색깔이, 이 색깔인데 뱅어돔이 수조에 집어넣으면 하얀 색깔 됩니다. 수조에 들어가세요. 오백이요.
네, 요거는 키로에 이만 오백 원이요.
이만 오백 원이요. 대흥수산이었습니다. 예. 자, 예.
요건 몇 미죠?
열 마리, 열한 마리짜리.
열 마리, 열한 마리, 삼만 사천 원.
삼만 사천 원.
자,
이건 열다섯 마리짜리.
열다섯 마리, 이만 칠천 원이고요.
열다섯 마리 이만 칠천 원입니다.
와. 네.
이십 마리짜리.
이만 사천 원이요.
요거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몇 미죠?
이십 미입니다. 스무 마리 올라오는 거.
이십 미. 예, 오케이.
요거는 스물다섯 마리짜리.
이만 삼천 원.
열다섯 마리에 이만 사천 원.
이만 삼천 원.
예. 얼마, 몇 미, 얼마, 몇 미, 얼마. 다시.
십미 삼만 칠천 원.
삼만 칠천 원. 하나.
이십오 미.
십오 미
네.
그거 이만 칠천 원.
이십 미.
이만, 아니야, 이십, 이십 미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십오 미 이만 삼천 원.
네. 요 일반 소비자가 음식을 판매하는 가격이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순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경매장에서, 경매장에서 경매하신 거예요? 아니면 어떻습니까?
어, 완전히 직접 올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가격이 좀 저렴하네요. 강동수산시장 정문은 저쪽에 있습니다. 예. 강동수산 농수산물, 예, 도매시장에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수율 눌러보면은, 어, 초보자 봤을 때는 이게 불빛이 보면은 살이 보여요.
아,
살이 보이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다리를 눌러보면은, 이게 눌러보면 알아요.
네.
이게 초보자는 확인하기 너무 힘들죠.
네.
이제 그러니까 단단하나 싶으면 수율이 좋은 겁니다.
음, 음, 음. 여기가 경매장이에요. 요 새벽에는 경매장을 합니다. 경매장 하다가 낮 되면 이렇게 또 난전들이 다 들어옵니다. 자, 여기가 강동수산시장 활어보관장입니다. 아, 강가 사이즈 크네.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얼마 정도 되지, 키로에?
보니까는 보통 만 원에 사백 원 잡아보니까요. 천 원 붙인다고 생각하고, 이게, 이게 도매 가격이니까는 이만 이천 원, 원가는 한 이만 삼천오백 원 정도 됩니다.
음. 거기서 그냥 보여주시면 돼.
네.
자, 오케이. 자, 어, 키로에, 키로에 이만 원이요.
아, 농어는 요거는 키로에 이만 원짜리. 이만 원이요.
아, 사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사 킬로그램짜리가 얼마?
이만 이천 원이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네. 어휴, 좋아, 좋아.
그래서 키로 삼백까지.
아, 키로에서 키로 삼백. 키로에서 키로. 자, 예, 예. 말씀 주시죠.
만 칠천오백 원.
만 칠천오백 원. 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예. 예.
이거 이 점 오.
요거는 이 점 오.
이 점 오.
예.
이만 오백 원.
이만 오백 원.
이거 키로 칠, 팔백.
키로 칠, 팔백. 아, 키로 칠, 팔백.
예. 만 구천 원.
만 구천 원.
강동수산 활어포장입니다. 그 바깥에서 보면은 여기 좌우로 해 파는 남자분들이 있어요. 간다. 예, 바지락 오천 원, 키로에 오천 원이죠?
오천 원입니다. 예.
예. 애합. 예.
대조개 이거는 마리당 칠천 원.
네. 칠천 원. 한 마리에 칠천 원. 예. 예. 홍가리비.
예, 홍가라비.
예.
이건 키로에 팔천 원.
키로에 팔천 원. 어, 이거는 뭐 씨알 좋네. 보니까 싱싱하다.
예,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는데 이거 큰 거는 속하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큰 게 키로당 팔천 원. 팔천 원이죠.
육천 원.
키로에 육천 원.
한 마리.
한 마리에.
예.
예. 벌교 꼬막.
예.
예.
그리고 국산 중에 제일 큰 거.
네.
키로에 만 원이에요.
키로에 만 원입니까?
홍합. 키로에 이천 원입니다.
키로에 이천 원. 예. 자, 석화. 예.
키로에 이천 원.
키로에 이천 원.
돌문어.
돌문어.
키로에 이만 오천 원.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예. 자, 생굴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에 얼마입니까?
만 원.
만 원입니까? 예.
만 원.
망우랭은 이만 원이에요.
예.
예.
십 킬로그램입니다. 근데 십 킬로그램인데 아마 십일 킬로그램 나올 거예요.
십 킬로그램입니까? 예. 아, 그렇습니까?
이천 원 비싸요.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음. 예요, 이렇게.
오천 원.
얘는 오천 원씩. 아우. 이것도 뭐 있습니다. 이 정도면 오천 원이면 한 이 인분 정도 충분하겠네, 그죠?
예, 양이 많습니다.
네. 택배 다 됩니다. 전국 택배 다 돼요. 저 전화하시면 항상 받습니다.
네, 블루는 얼마죠?
블루는 팔만 칠천 원입니다.
그럼 레드는 얼마죠?
레드는 새, 새 상품은 십만 오천 원인데, 어, 블루보다 레드가 더 훨씬 달고 맛있습니다. 맛도 좋고.
아, 크네요.
한번 달아볼게요.
예.
삼 점 사 킬로그램 나가.
찌는 건 무료인가요?
예, 찌는 건 서비스고요.
아, 예. 따로 뭐 서비스 주시나요?
여기에 대한, 예, 서비스 두 개를 좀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점 사 킬로그램짜리예요. 킹크랩. 레드. 물 빼는 거.
자, 물 뺄게요.
예, 해주세요. 예.
여기 가운데 있잖아요.
예.
여기 주둥이 여기를 보시면은 칼을, 그 칼이나 젓가락 같은 칼, 칼이나 이런 걸로 여기 눌러주세요.
예. 예. 아, 예, 예.
이거 눌러주시면 훅 들어가요.
음.
그러면 여기 배를 잡으시면 이렇게 물이 나올 거예요.
어.
이렇게 물이 나와요.
예, 예, 예.
물을 빼줘야 돼요.
자, 수액을 뺍니다. 수액. 수액 빼는 거예요. 어우, 많이 빼네.
한번 물 한번 헹궈주세요.
네, 세척. 세척입니다. 아, 요게 몇 분 정도 걸립니까?
한 이십오 분 걸려요.
이십오 분. 아, 예. 아, 요건 서비스로 주신답니다. 예. 자, 이래서, 아우, 서비스가 대단하네요. 감사합니다. 오, 예, 좋습니다. 아.
아니, 그 두 배, 두 배. 아, 그래요. 아, 맛있게 됐네. 그죠? 아, 와, 옆으로 갑니다. 어, 사이즈가 가져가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해서 택배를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 아주 정갈하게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아, 여기가, 여기가 백사십사 호 대흥수산입니다. 예.
키로에 이만 이천 원.
예, 키로에 이만 이천.
이만 이천 원이요. 이건 고기.
예. 좀비, 키로에 얼마입니까?
키로에 이거 만 구천 원이요.
만 구천 원이에요. 네. 이거 몇 킬로 담았죠?
요거 한 삼 킬로그램 좀 빠질 거예요.
아, 삼 킬로 빠지니까? 네, 알겠습니다. 자, 의견입니다. 네.
요거 키로에 만 오천 원짜리.
예.
피도 뺐다고 저기 여, 여, 여기다 달랄까?
예, 자, 야. 아, 예, 풀어보세요.
예.
예. 좋습니다. 방열 작업하고 있습니다. 오, 예, 좋습니다.
예.
얼굴 안 나와요?
예, 예.
자, 자, 이것도 방열합니다. 이거 몇 킬로 나가죠?
아이고, 삼 킬로그램 넘어갑니다, 이거.
삼 킬로 넘어요.
아유, 대광을.
예. 예. 자.
쫙 빠지고 있어요.
예, 껍데기부터 마스카라고 해서 뜨뜻한 물에 데쳐가지고, 예, 예.
예, 마스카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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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이렇게 뜨거운 물 보면 이제 마스카라 이렇게 하는 거.
예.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껍질을 저도 마스카라를 해도, 예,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물어봐서 해달라고 해드리면은 얘기해드릴게요.
아, 그래서 마스카와를 다 좋아하는구나. 아, 예. 아, 아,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뜨거운 물 부으면은 나오는데 살짝 익히는 거예요.
네. 아. 오, 껍데기 오그라드네, 그죠?
예, 예.
아이고, 예. 자, 아이고, 예, 여기요.
어?
아, 오그라듭니다.
예,
이게 최상의 맛이 되는 거죠, 이게.
예, 예.
예. 고기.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예.
마스카와 하든지 그냥 껍질까지 다 벗겨달라.
예.
이래 해주시면 알아서 하실 겁니다. 아, 그렇구나. 먼저 한번 안 예, 예, 좋네요.
궁금한데요?
예. 그 강어가 가끔 가다가 그때 그 살 색깔이 약간 분홍색 같은 거 나오고 있잖아요.
예.
그건 왜 그러죠?
아, 아무래도 피가 좀, 예, 덜 빠져거나 예, 그런 경우가 있는데, 차라리, 예.
예, 덜 빠져서 그렇습니까? 아, 예. 그럼 갈비뼈 그죠? 이러게요. 이거. 제가 봐서는 강추예요. 마스카라를 강추합니다. 이양 물고 이용 똑같아요. 더 맞는 거 아닙니다. 어, 이게 강어입니다. 자, 요거 우럭이에요. 자, 자, 그래서 모든, 모든 사 종 세트예요. 네, 네 가지 어종이 들어갑니다. 주세요. 예.
참돔, 마스카와, 예, 예.
예. 예.
등 쪽, 배 쪽, 다 도미 참돔이고요. 우럭, 우럭이고, 연어, 예, 연어. 그 다음에 대광어, 대광어입니다. 예.
예.
대광어 한 마리 잡으면 네 줄 나오는데, 등 쪽하고 배 쪽하고, 예, 한 마리 잡아요.
네.
아, 손이 뭐, 지저분해 보이네. 예, 예.
신경 쓰지 마세요.
자, 이제 물 섞여주니까 방어지 다 써주고.
아, 그래, 오케이. 자. 어우, 야, 이건 뭐. 깨끗하다 버려. 아, 두꺼우니까.
두꺼우니까 이게 이, 이 광어, 대광어 이게 지느러미 엔가와 날개 들었다 이게.
아, 아, 그렇습니까. 음. 예, 칼집 저. 자, 이렇게 해서 얼마입니까?
예, 푸짐하게 썰어드려서 오만 원 드립니다.
아, 저렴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여기가 찐수산이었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알지만 오만 원짜리입니다. 이거는.
쫄깃하고 굉장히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먹어봤다니까요. 거기 가서.
모둠의 대자예요. 그리고 활어 모둠입니다.
그건 원래 나와 그래.
이렇게 좀 지쳐 그 정도.
그거는 자기 모든 성분이
음. 그지? 자, 이건 광어 뱃살입니다.
껍데기 딱 비벼갖고 그거부터 먹어요. 그냥 씻다 보면 그게 불리거든.
뺐어, 니가 다 빼, 뺐어, 니가? 뭐? 오케이.
송정은 일이 안 돼. 일이 일이고 아, 내가 송정한테 송사장님,
여러분들 흰색 쪽을 자르면 좋습니다.
아, 이 대표님, 윤 이사님.
아, 손으로 먹어 귀찮아.
아, 나는
와, 수율 대단하다.
나보다 못하는 또 윤 이사요. 나 송정만한테는 그래요.
되게 오랜만에 먹는 거 같은데.
뭐 처음 보더라도 많이 해봐야 그냥 송사장까지만.
와, 수율 봐. 오케이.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손해보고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해야 많이 맞는 얘기란 얘기지. 그건 맞지. 그건 맞고. 그렇게 맞는 거지. 그건 맞죠. 그렇지? 내가 보기에는 동료예요. 따라주고 하는 거야. 이게 제가 후대 빠는 건 나는 보기 싫고 솔직한 내가 보기 그러니까 내가 그 젊은 애들 막 그러면 내가 일- 일부러 내가 열받아가지고
자, 오케이. 아, 내장에다 찍어 먹네. 와.